어우, 손 시려. 빨리 떠야 될 텐데. 힘든데. 자, 어서들 오시고요. 좋죠. 이불에 있어도 내가 다 찍어주니까 좋죠. 우와, 손 시려. 저쪽에서는 공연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.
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?
약간 연륜 있으신 그런 창법.
앵콜 사랑합니다. 앵콜, 앵콜 좋아요.
앵콜이라니. 헐, 누구지?
감사해요. 다른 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좋았을 거 우리 식구들이 해주시니까 속 안 닿긴 하네요. 온종일 걸어 다녀도 즐겁기만 하네.
아, 노래 조금 애매하네요.
길가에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
우리 안에 들어가죠. 자리 잡아놨대. 노래도 안 들을 수 있어. 경치 보소. 여기 해는 언제 뜰까요? 오, 뜨는 것 같아. 슬슬 올라온다. 빨간 거, 그죠? 올라오고 있어, 올라오고 있어. 자세히 보시면 화면 하단으로 중, 중간 나눠서 하나, 하단으로는 바다예요, 지금. 오, 뜬다, 뜬다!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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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! 저기 있다! 아, 기가 막히네! 잡았어, 잡았어.
이쪽으로 서봐, 그러면 이렇게 나처럼. 그게 아니라 이거를 이거 잘 맞춰야 돼. 나한테 맞추면 뒤가 안 나오고 어떻게 돼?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됐다 이제.